안녕하세요. 빡공사회 서민경입니다. 지금 이제부터 영상을 몇 가지를 찍을 건데 어, 뭐를 찍을 거냐면 이제 경제 부분만 이제 본격적으로 해서 찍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교재 보시면 뭐 빡세게 공부하는 경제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경제를 항상 다들 어려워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경제라는 것 자체가 이론이 굉장히 고도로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려워한다기보다는 어, 기본 자체를 좀 너무 이제 건성건성 보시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부분을 다 보면 참 좋겠는데 그럴 만한 부분은 이렇게 시간적인 것 자체가 조금 어려워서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삼 단원, 사 단원, 오 단원에서 핵심적으로 나오는 부분만을 이제 추려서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고 심도 있게 하고 이론하고 문제풀이까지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삼 단원에서는 이제 수요와 공급이라고, 우리가 삼 단원 하면 수요 공급 생각나시죠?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서 이제 핵심적인 부분들, 그래서 어떻게 수요가 형성되고 어떻게 공급이 형성되는지를 가장 기본을 알아야 해요. 그죠? 그래서 걔네를 바탕으로 균형을 잡는 걸 찾고, 그 다음에 이제 탄력성까지 하도록 할 거예요. 삼 단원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사 단원 보면 이제 국민경제 지표가 나오겠죠. 국민경제 지표하면 실질 지디피, 명목 지디피 하면서 지디피랑 관련된 내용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용지표. 고용지표 이렇게 되게 어려워하시잖아요. 실, 실업률이 늘었냐, 취업률이 늘었냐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그 고용지표 그 부분을 하도록 할 거고, 마지막 오 단원에서는 이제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오 단원이죠. 비교 우위, 환율 부분을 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삼 단원에서 수요와 공급 부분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장에서 수요를 바라볼 건데요. 자, 시장에는 항상 사고자 하는 사람과 팔고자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사고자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수요라고 얘기해요. 팔고자 하는 것을 이제 공급이라고 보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수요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 일정 기간 동안 상품을 구입하고자 하는 욕구예요. 그럼 수요는 어떻게 보면 욕구라고 보시면 돼요. 사고자 하는 욕구인데, 그러한 그냥 일반적인 욕구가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의 욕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기간이 바뀌면 욕구도 바뀌니까 수요도 변동할 수 있겠죠. 자, 수요량이라는 건 뭐냐면 어떠한 특정 가격이 있는 거예요. 특정 가격이 있고 그 가격에서 구입하고자 하는 특정 수량을 의미합니다. 자, 우리 교재를 보시면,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프린트를 보시면 저기 보면 갑의 수요 곡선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갑의 수요 곡선이라는 게 나오는데 뭐냐면 여기 가격 보시면 오백 원 있죠. 그죠? 요 오백 원일 때, 자, 가격은 오백 원일 때 몇 개가 사고 싶냐면 오십 개가 사고 싶어요. 그죠? 그럼 무슨 소리냐면 갑은 시장 가격이 오백 원일 때 갑의 수요량은 몇 개라는 거예요? 오십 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격이 이백 원이 돼요. 가격이 이백 원이 되면 갑의 수요량이 몇 개가 됩니까? 백 개가 돼요.
그죠? 자, 그럼 봐봐요. 오백 원일 때 갑은 최대한 몇 개까지 살 수 있대요? 오십 개까지 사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백 원이 되면 최대한 몇 개까지 살 욕구가 생겨요? 백 개까지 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고자 하는 수요량이 증가해요. 이게 수요 법칙의 핵심인데 가격과 수요량 간의 역의관계, 이게 무슨 소리냐면 봐봐요. 가격이 비싸요. 그러면 수량이 적어요. 근데 가격이 싸요. 그럼 수량이 늘어요. 왜냐면 우리가 쉽게 생각했을 때 비싸요. 안 사고 싶죠. 싸요. 사고 싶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상승해요. 그러면 수요량은 감소하게 되겠죠. 반대로 가격이 하락해요. 그럼 수요량은 증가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갑자기 갑의 수요 곡선, 을의 수요 곡선이라는 건 뭐냐면 시장에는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그 여러 사람들이 시장에서 사고자 하는 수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결과적으로 시장에 있는 수요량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격 같은 경우 오백 원일 때 갑은 몇 개 사고 싶냐면 오십 개가 사고 싶어요. 근데 을을 봤더니 가격이 오백 원일 때 을은 몇 개 사고 싶냐면 칠십 개가 사고 싶어요. 그러면 갑과 을이 시장에 두 명밖에 없다라고 했을 때 오백 원일 때 갑은 오십 개, 을은 칠십 개에서 총 오백 원일 때 몇 개가 사고 싶냐면 백이십 개가 사고 싶은 수요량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갑과 갑의 수요 곡선과 을의 수요 곡선을 더하죠. 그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시장 수요 곡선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시장 가격이 오백 원일 때 수요량이 몇 개가 됩니까? 백이십 개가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 시장 수요 곡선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시장 수요 곡선은 개별 소비자의 수요량의 합이야. 그래서 방금 뭐라 그랬냐면 갑에 오백 원일 때 오십 개가 사고 싶대요. 을은 오백 원일 때 칠십 개가 사고 싶대요. 그런데 얘네 둘이 시장에 있죠? 그러면 오백 원일 때 총 몇 개가 사고 싶어요? 백이십 개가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럼 다시 이백 원일 때, 이백 원일 때 갑은 백 개가 사고 싶죠? 을은 이백 원일 때 백삼십 개가 사고 싶어요. 그러면 이 백 개랑 백삼십 개가 합쳐서 시장에선 이백 원일 때 이백삼십 개가 거래가 되는 거예요. 그럼 봅시다. 만약에 지금 시장에서요, 갑과 을이 있어서 이런 수요 곡선이 만들어졌죠. 그런데 만약에 갑, 을, 병, 정 하면서 사람이 막 늘어나요. 사람들이 막 늘어나게 되면 각각 개별 수요 곡선의 합이 시장 수요 곡선인데 개별 소비자가 늘어나죠. 그러면 시장에서 거래되는 수요량은 어떻게 돼 있어요? 전반적으로 모든 가격대에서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뒤에서 보면 인구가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해요 라는 말이 나오는 게 이런 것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요구하는 양이 늘어나니까 전반적으로 수요 곡선은 증가하게 되겠죠. 그죠? 자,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수요 법칙을 바탕으로 조금 몇 가지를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가격이 이 가격이다. 만약에 가격이 여기가 이천 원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가격 이천 원이고 여기 밑에가 천 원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가격이 이천 원일 때 여기가 뭐 오십 개, 여기는 칠십 개라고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자, 가격이 이천 원일 때 수요량은 몇 개냐면 오십 개예요. 그러니까 이천 원일 때 A점을 소비하고 있는 거죠. 근데 가격이 천 원으로 하락해요. 그럼 수요량이 어떻게 돼요? 칠십 개가 돼요. 그럼 수요량이 어떻게 돼요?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보면 아까 뭐라면 가격이 상승했을 때 수요량은 떨어지고요. 가격이 하락했을 때 수요량이 증가한다 그러죠. 그렇게 되면서 가격과 수요량이 무슨 관계가 돼요? 서로 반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 반비례다라고 음의 관계다, 역의 관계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면 가격이 떨어졌죠? 그죠? 그랬더니 수요량이 어떻게 돼요? 증가하게 돼요. 그죠? 그럼 이걸 반대로 가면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은 감소하게 되겠죠. 그죠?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은 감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우하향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요 가격이라는 거 한번 잠깐 다시 볼게요. 가격. 이 가격일 때, 자, 가격 이천 원일 때 몇 개 산대요? 오십 개 산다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걸 다른 말로 얘기하면 시장 가격이 이천 원이면 소비자는 최대 몇 개를 산다? 오십 개를 산다는 거예요. 시장 가격이 이천 원일 때 오십 개 이상은 사지 않아요. 최대 소비량이 오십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뒤집으면 오십 개를 산다면 최대 얼마까지 지불하겠다는 거예요? 이천 원까지 지불하겠다는 거예요. 자, 오십 개를 사요. 그런데 그 위로, 위로는 지불해요, 못해요? 지불하지 못하는 거죠. 밑에 보시면 맞아요. 오십 개 살 때 천 원도 낼 수 있어요. 그죠? 낼 수도 있고, 근데 최대 얼마까지 내겠다는 거예요? 이천 원까지 내겠다는 거예요. 이천 원 이상 올라가면 거래해야 하네요. 안 사겠죠. 그죠? 그러면 이 가격이라는 것 자체는, 가격이라는 것 자체는 수요에서 뭐를 의미하는 거예요? 최대로 지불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시장 가격이라는 것 자체가 수요자에게 뭐냐면 나는 이 가격이면 최대로 이 거래량이면 오십 개면 최대로 몇 개 얼마까지 지불할 수 있다? 이천 원까지 지불할 수 있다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대로 지불할 수 있는 금액. 그래서 우리가 최대 지불 용이 금액이라고 뒤에 가서 잉여라든가 이런 파트에서 다시 한번 나오죠. 자, 그러면 음, 잠시만요. 자, 가격이 있을 때 이 점을 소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가격이 있을 때 이 A 점을 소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요곡선이 우하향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자, 이게 만약에 엑스제라고 봅시다. 엑스제예요. 근데 이 엑스제에 대한 사람들이 선호도가 증가했어요. 그럼 선호도가 증가했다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이 엑스제를 가지고 싶다는 거예요. 자, 아까 여기가 이천 원이었어.
이천 원일 때 X는 최대 사람들은 개별 소비자들의 합을 계산했더니 시장에서 오십 개가 거래가 된대요. 근데 보면 선호도가 증가하면 개별 소비자들이 이천 원일 때 오십 개보다 더 구매하려고 하겠죠. 그죠? 이천 원일 때 나는 옛날에 오십 개까지밖에 최대 구매량이 오십 개였는데 선호도가 증가하게 되면 더 많이 저, 구매하고 싶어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천 원일 때 칠십 개였죠. 그죠? 근데 선호도가 증가했다면 천 원일 때 난 최대로 몇 개까지 살 거면 칠십 개까지밖에 안 사요. 그런데 선호도가 증가하게 되면 칠십 개보다 더 사겠죠. 그럼 봐봐요. 이천 원일 때 옛날에 난 오십 개를 샀어. 근데 이천 원일 때 나 이제 칠십 개를 살래.